주차장 입구 들어가는데 한 시간 반 걸렸어. 나 아직도 기억나. <laughs> 코스트코 갈 때 그냥 뭐 평일에 가든가 아니면 사람 없는 시간대에 가든가 해야 돼요. 주차장 입구 들어가는데 한 시간 반 걸려. 야. 그리고 코엑스 이런 데 가면 좀 주차비도 되게 비싸요.
One of my captors felt no emotion.
코엑스는. 코엑스 그 쇼핑몰 안에서 영화 보고 밥 먹고 이러잖아요. 그거보다 주차비가 더 나오고. <laughs> 주차비 너무 비쌈 코엑스.
Got another one for you.
그래서 막히고 안 막히고보다 주차가 더 문제인 경우가 있다, 서울에서는.
꼬물이
아, 오히려 영화 티켓 값이 주차비보다 싸니까 영화 티켓 사면 두 시간 무료니까 그거 이용하는 게 더 싸게 먹힌다. 오, 나름 그것도 전략이네. 사놓고 영화는 안 보고 다른 거 하는 거임. 그럼 쇼핑하거나 밥 먹거나 막. 그래서 코엑스몰 이런 데 갈 때도 저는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갑니다.
시리리 시리리
그나저나 이제 추석 연휴라 갖고 여러분들도 뭐 여행 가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. 여행 가거나 아니면 어디 고향에 내려가신다거나. 내일부터 연휴 아님? 구월 달력. 이거 방송 화면 색감이 좀 이상하네. 그죠? 색감이 왜 바뀌었지?
이걸 참아?
원래 한 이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?